בשנת שנה는 year 해. שתיים לפקח בן רמליהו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 <coughs> 르말랴의 아들 르말랴 בן 아들 페카가 페카에게 ל는 누구에게 누구의 페카의 בשנת שתיים שתיים은 2 숫자 2. 그래서 2년에 페카의 2년에 מלך 왕이 되었다. 요탐 בן 우지야후 מלך יהודה 유다의 왕 우지야는 <clears throat> 나의 힘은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요탐이 왕이 되었다. 요탐의 뜻은 주님은 완전하시다. 요담은 <clears throat> 주님은 완전하시다가 요탐이 왕이 되었다. בן עשרים וחמש. בנ은 아들도 되지만 old 나이도 되거든요. 보시면요. 중간에 보면 old son도 되지만 old도 있어요. 그래서 עשרים וחמש 20 그리고 5 세가 되었을 때 שנה <coughs> היה 그가 되었다. היה는 became, come to pass 있었다, 되었다. במלכו במלכו במלכו는 ב는 어디에 במלכו는 어디에 בשישי ששי는 6 עשרה עשרה는 10 עשרה ששי는 16 שנה 16년 10년 동안 16년 동안 그가 왕이 되었다. 네, 16년 동안 왕이 되었고 מלך <clears throat> 다스렸다. בירושלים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בשם 그리고 이름 אמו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임은 M이고요. <clears throat> 엄마 M אמו는 바브가 붙어서 그의 엄마의 이름은 예루샤였다. 예루샤 Taken possession of. בת 자도크, 사독의 딸 예루샤였다. 보면 사독의 딸이니까 요담은 그 사독이라는 이름은 제사장의 집안이잖아요. 그래서 그 유다의 왕이었던 요담은 제사장 사독의 사위가 된 거죠. 예루샤도 보면은 taken possession of인데 이름이 잡혔다란 말인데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하고 이름이 참 비슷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났나 봐요. 그쵸? 임모, 그의 엄마 이름이 예루샤였다. 요담은 예루살렘에서 통치를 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25세 나이에 왕이 되었고 16년 동안 다스렸네요. 그러면은 몇 살 살았냐면 41세 때까지 살고 돌아가신 거죠. 죽은 거죠. 아유, 한참 우리나라로 지금 생각하면 한참 젊을 때 죽었네요. <laughs> 네. ויעש, 그가 행하였다. הישר, 바르게 행하였다. בעיני, 보시기에, בע는 어디에, עיני는 עין, עינ은 눈, אדוני, 아도나이의 눈에 보시기에 ישר, 바르게 행하였다. ככל, 뭐에 따라서, 모든 뭐에 따라서, כ는 마치, like, כל은 모든, אשר עשה 우지야후, 우지야, my strength is Yah. 아버지 우지야, אביו, 그의 아버지, עשה, עשה는 그가 행하였다. 아버지, 그의 아버지 우지야가 행하였던 그 모든 그것대로 그가 행하였고 주님 보시기에 올바랐다. 참 제가 자녀들을 위해서 모범을 보여야 자녀들도 아버지를 따라 똑같이 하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똑바로 똑바르게 야샤르하게 했다면 얼마나 큰 칭찬일까요? 그렇죠?
רק 그런데 הבמות, במות는 במה, במה는 높은 곳, 산당이죠. הבמות는 במה의 복수형, 그러니까 산당들을 לא סרו, סרו는 그가 제거하다. עוד, עוד는 still 여전히, 여전히. 그래서 עוד העם 백성들은 מזבחים, מזבחים은 희생물을 희생하다, slaughter하다. זבח는 짐승을 이제 희생을 위해 죽이고, ומקטרים, ומקטרימ은 ומקטרימ은 קטר, קטר는 make sacrifice smoke, 희생물을 태워서 연기를 나게 하다, 태웠다. 둘 다 PL형이죠. 그래서 PL형, 분사 PL형. PL형은 강조죠. 그래서 이 동사가 זב하고 קטר가 PL형으로 쓰이면은 희생물, 제사 이런 뜻의 의미고요. 산당에서 짐승을 도축해서 희생물을 백성들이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בבמות 높은 곳에 산당에서 후 높은 곳에서 산당에서 백성들이 희생물을 드리고 희생물을 태웠다. 그렇지만 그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왕이 되어서 산마다 올라가면은 막 고기 태우고 그렇게 하는데 그걸 왜 제거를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왕권이 그렇게 약했을 수도 있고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킬까봐 백성들이 무서워서 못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왕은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후 그가 בנה 지었다. בנה는 built 지었다. את שער, שער는 문, בית אדוני העליון, העליונ은 높으신, high 높은, Most High 지존하신, 지존하신 아도나이, 지존하신 주님, אדוני העליון.
בית 집의 שער를 그가 בנה 지었다. 요담은 그 성전의 윗문을 건축을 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거는 아마샤 시대의 요아스에 의해서 파괴된 성벽을 오랫동안 방치되었다가 요담 시대에 비로소 성전문을 보수한 것이었고, 역대기에 보면은 요담이 성전도 보수하고 성벽도 보수하고 성읍과 요새들도 건축을 하였고 또 암몬을 정복하여서 조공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ויתר 나머지, יתר는 나머지, דברי 요탐 요담의 행적들은, דברי는 דבר 말, דבר의 דברי는 복수형인데 행적들, 예를 들어 가지고 나의 삶의 행적들 하면은 דברי가 되는 거죠. 나의 삶의 행적 דברי, 어떻게 살아왔느냐, דברי 요탐의 דברי, 저의 뭐 דברי, 저의 דברי의 יתר, יתר가 אשר, 그것은 עשה, 그가 행했던 것은 הלא 이지 않느냐. הלא는 항상 반모음하는 의문사죠. הלא 그렇지 않느냐. הם, הם은 그것들이 כתובים 적혀져 있다. 수동태 분사형. כתב는 쓰다. 그래서 כתובים은 쓰여지다. על ספר דברי הימים למלכי יהודה, 유다의 왕들의 מלכי 왕들, 왕의 복수, מלך의 복수, מלך의 ל가 붙고 הימים 날들의 דברי 행적들의 ספר의 על ספר 책에 כתובים 하지 않느냐. 다 적어놨단 말이죠. 예, 우리도 일기장에 좋은 일들도 적고 나쁜 일도 좀 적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בימים 날들, ההם 그 날들, החל החל은 할랄, 할랄은 보 찌르다.
찔렀다. 이것은 시작했다. 히필형이죠. 아도나이께서 그날들에 찌르셨다. 시작을 하셨다. 어떤 시작을 하셨느냐? 레하셰리 셰리하, 레하셰리하. 샬라는 보내다. 보내다의 히필형이니까 보내게 하셨다. 보내게 하셨다의 부정사형. 비 예후다, 예후다에, 예후다로, 예후다 안에, 예후다를 대적하여 레친, 레친 멜레크 아람, 아람의 왕 레친을 예후다에 보내었고, 그리고 베트 페카 벤 르말야후, 르말야후의 아들 페카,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이죠. 그 사람을 유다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었다라고 했습니다. 38절. 왜 보내었을까요? 이유는 36절에 아까 밤모트, 요담이 35절에 보면은 high places, 밤모트를 לא סרו, לא סרו, 없애지 않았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적들을 사방에 또 만들으셨던 것 같고요. וישכב, 그가 누웠다. שכב는 lie down, 누웠다. 요담을 עם אבותיו, 그의 아버지와 함께, 그의 아버지들과 함께, 그의 조상들과 함께 요담을 ויקבר, ויקבר는 קבר, 묻었다. קבר는 니팔형, <coughs> 죄송합니다. ויקבר는 니팔, 묻혔다. עם אבותיו, 그의 아버지들과 함께. בעיר 도시 다비드, 다비드의 도시, 다윗의 성, 다윗의 성에 묻혔다. אביו, 그의 아비, 그의 조상 다윗, אביו דוד, 그의 조상 다윗의 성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가 묻혔다. ויקבר, 묻혔다. וימלך, 그리고 나서 이멜레크 통치하였다. 아하즈가 통치하였다. 아하즈 한번 볼까요? 그가 장악하다. 그가 잡다. 아하즈 잡다.
בנו 그의 아들 תחתיו 그를 대신하여 그의 아들이 그를 이어서 아하즈가 왕이 되었다. תחת는 underneath, below, instead of. 예. 그래서 아하스와 요담을 이어서 왕이 되었다는 이제 유다 스토리입니다. 오늘 내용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했는데 왜 아직도 산당을 없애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